안녕하세요. 홍시의 퇴근길이 아닌 출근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와! 어, 방직독화 함께하는 출근길. <laughs> 실제로 출근하는 건 아니고요. 음, 제가 항상 리뷰하는 코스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. 어, 제가 오늘 리뷰를 하게 될 차량은 벤츠의 cla 이오공 포매틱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어, 별로 사실 제가 관심이 없었던 차종이기도 해요. 왜냐하면은 가격 대비 차량 크기도 좀 너무 작고 또 뭔가 그렇다고 막 엄청 임팩트가 강한 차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특별한 기능? 그런 것도 없고 진짜 그냥 가격만 높고 그냥 별 관심이 없었던 차종인데 씨엘에이를 막 검색해 보니까 <laughs> 좀 젊은 분들이 많이 막 견적 요청 같은 걸 많이 하시더라고요. 막 내 인연 이런 데에다가. 그래서 이거 뭐 옵션 어떻게 넣고 뭐 어떻게 하면은 뭐 대출 얼마 나오고 뭐 선납금 뭐 얼마 넣어야 되고 그러면 월 납입금은 얼마고 되게 복잡한 거예요. 저는 사실 그런 셈이 들어가면 복잡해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아, 굳이 차를 저렇게 타야 되나? 저는 약간 그런 거 있어요. 차는 그냥 내가 마음이 편하게 타야지 차인 거지 마음이 불편하게 타면은 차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차 타고 다니다 보면은 뭐 잔 스크래치 같은 거 솔직히 많이 나거든요. 특히 뭐 고속주행, 고속도로 다니면은 뭐 앞에 덤프에서 날아오는 돌들로 막 다 이렇게 스크래치 나고 조금만 울퉁불퉁한 오프로드 가면은 또 다 뭐 범퍼 다 스크래치 나는데 막 진짜 막 애지중지해서 타고 막 진짜 내 먹을 거 입을 거 아껴가면서 이 <laughs> 할부금을 내고 있는 차가 스크래치가 난다? 세상에, 저는 진짜 못 타고 다닐 것 같아요. 그 차를. 마음 아파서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차는 마음 편하게 타는 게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인지라 음, 실제로 지금 자차도 굉장히 오래됐고 연식도 오래됐고 키로수도 오래됐고 <laughs> 누가 보면은 <laughs> 거의 폐차 직전, 아니 폐차는 아니야. 아무튼 상태가 많이 안 좋은 차를 타고 다니고 있긴 한데 차라리 마음은 편해요. 뭐 스크래치 나고 누가 긁고 가도 별 마음의 상처가 크지가 않으니까. 근데 이런 좀 무리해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, 젊은 패기가 약간 좀 이렇게 많으신 분들은 그런 거 생각 안 하시고, 아, 그래도 차는 용기로 사는 거다 이러면서 <laughs> 먹을 거 입을 거 아껴가면서 이렇게 할부금을 내고 타기에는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. 그냥 정상적인 이런 사회생활을 하신다면은.
근데 대신 진짜 좀 짜게 살아야 되죠. 막 월, 그러니까 뭐 오 년 뭐 할부 해가지고 뭐 월 납입금이 한 백만 원 언저리라면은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월급을 한 이백오십 정도 받는다 하면은 좀 많이 아끼고 살면은 낼 수 있는 금액이긴 해요. 근데 그 금액 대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라고 저는 의문이 드는 거죠. 왜냐면 차는 타면 탈수록 감가가 계속 진행되는 거고, 어쨌든 간에 이거는 이고지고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 뭐 기름도 넣어야지, 뭐 타이어도 바꿔줘야지, 뭐 또 정비 한번 해줘야지, 또 이건 또 내연기관이니까 엔진오일 갈아줘야지, 연료 필터 갈아줘야지, 또 미션 오일 갈아줘야지. <laughs> 갈 게 너무 많단 말이에요. 디스크도 갈아줘야지, 또 이제 차 더러우면 기분 안 좋으니까 또 세차도 해줘야지. <laughs> 일단 뭐 하면은, 그러니까 차는 진짜 돈 투성이거든요. 아무리 막 진짜 썩차를 타고 다녀도 돈이 계속 들어가는데, 너무 얘기가 길어졌네요. 제가 벤츠 cla 이오공 요거를 타고 다니면서 좋았던 점은 일단은 이 내부 감성이에요. 내부 감성 지금 다 보이시죠? 지금 이 카메라로. 진짜 그냥 눈에 좋아 보이는 것들이 엄청 많습니다. 특히 이 ambient light가 막 가득 나오는 이 송풍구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라이트가 삐까번쩍해요. 좀 이따가 터널 들어갈 거거든요. 그때 라이트 보세요. 진짜 장난 아닙니다. 그래서 이런 내부 감성이 진짜 좋아서 이 차를 타고 다니면 기분이 좋다라고 느껴졌고, 봐봐요. 이거 봐요. 헉, 장난 아니죠 지금. 지금 ambient light 보이십니까? 이거 봐요. 장난 아니죠. <laughs> 그리고 색깔도 굉장히 다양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보면은 이 터치 컨트롤러도 사용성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운전 중에 사용하려면은 이런 걸로도 이렇게 쓸 수가 있고, 핸들로도. 그래서 ambient light 이런 것도 색상 엄청 다양하게 할 수가 있어요. 진짜. 막 그리고 투톤도 돼요. 지금 빨간 색깔, 파란 색깔 보이시죠? 이렇게 투톤도 가능하기 때문에 젊은 층에게 인기가 많은 차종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정말 아쉬운 게 이게 A 시리즈예요. 그래가지고 내비가 안 들어가 있습니다. 내비를 옵션으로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 홈페이지를 보니까 뭐 따로 뭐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여기 또 센터에는 내비 버튼이 있어서 그냥 이거는 가짜인 거죠. 눌러도 내비가 작동이 안 돼. <laughs> 이 순정 내비를 사용을 해봤었는데 별로 사용성이 좋지가 않더라고요. 뭐 의뢰 수입차 내비가 그렇듯. 그래서 얘 벤츠들도 안 거지. 어차피 우리 내비 좀 그렇게 사용성이 좋지가 않으니까 그냥 이럴 바에는 빼버리자 <laughs> 해가지고 차값을 조금 낮춘 대신 내비를 빼버린 거죠. 그럼 굳이 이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이게 의미가 있을까요? 그냥 보여지기식 아니면 인테리어 효과용으로는 좋을 것 같기는 하지만 너무 좀 의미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무리 작아도 벤츠는 <laughs> 벤츠입니다. 이런 노면 소음이라든지 아니면은 진동, 소음 진동 걸러주는 것들과 또 이런 마감 퀄리티 같은 것들이 진짜 다른 차종에 비해서 월등해요. 정말 좋습니다. 진짜. 보닛을 열었을 때에도 이게 터보차저, 어, 직분사 사기통 터보차저가 들어간 가솔린 엔진인데, 이런 차들은 고열에 항상 시달리기 때문에 이 방열 대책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야지 좋아요. 왜냐하면 잔고장도 안 나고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으니까 이 효율성도 좋아지고. 근데 이 cla 이오공 보닛을 까보니까 와, 이 작은 차체 안에 정말 알차게 부품들이 막 스르릉 다 담겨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이런 방열을 해줄 수 있는 뭐 알루미늄 뭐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, 그래서 정말 아무리 작아도 벤츠의 퀄리티는 최소한의 것들은 다 해놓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정말 아쉬운 거는 어, 이게 엔트리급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지금 제가 원래 수족냉증이 있는데 핸들 열선이 아쉽게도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못 찾나 싶어가지고 아무리 막 찾아봤는데도 없더라고요. 통풍 시트도 없고 내비도 없고, 또 요즘 차의 거의 필수템인 반자율 주행 기능, 이 adaptive cruise control도 없습니다. 도대체 있는 게 뭔가 <laughs> 싶을 정도로 뭐가 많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방금 약간 다리 요철 구간을 밟았는데 이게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낮고 또 승차감도 평균적인 차량들에 비해서는 살짝 탄탄한 편이에요. 그리고 벤츠 중에서도 좀 탄탄한 세팅으로 만들어진 차이기 때문에 승차감이 막 엄청 막 일반 고급 세단처럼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벤츠가 벤츠했다 싶은 게 방금 이런 노면을 이렇게 밟아도 이 충격을 흡수해주는 게 굉장히 부드럽고 또 고급스럽습니다. 진짜 이 탄탄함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런 노면 충격을 걸러주는 게 진짜 고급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좋은 차의 기준은 물론 뭐 엔진 미션 어떤 게 들어갔는가에 따라서도 많이 갈리지만 서스펜션, 저는 어, 차를 나눌 때 좋은 차와 안 좋은 차는 서스펜션의 퀄리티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. 거의 대부분 서스펜션이 좀 비싸고 좋은 거를 넣으면은 승차감도 부드러워지고 노면 소음도 거의 없어지고 하다 보니까 이 실내 정숙도도 올라가게 되고, 그리고 탑승자, 이제 운전하는 사람으로서도 뭔가 좀 편안하고 뭔가 유해지면서 뭔가 <laughs> 마음이 넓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사운드 generator 들려드릴게요. 이게 스포츠 모드, 스포츠 모드로 하면은 약간 소리가 좀 그르렁 되면서 이렇게 엑셀을 밟았을 때 오! 오, 들리세요? 오, 이 소리. <laughs> 이 소리 여기서 downshift 하면은 어, 이렇게 오, 이런 무웅 소리가 나고 다시 또 엑셀링을 하면은 이게, 아 근데 이게 amg 소리라고? <laughs> 제가 amg 소리를 분명히 들었단 말이죠. 근데 이런 소리가 아니었는데 하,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뭐 가상 사운드가 amg 소리가 들어가 있다니까 뭐 이런 감성적인 면에서 충족을 해준다는 점, 이게 중요한 거죠. 실제로 잘 나가든 안 나가든 상관이 <laughs> 없어요. 일단 소리가 나고 뭔가 옆 사람을 태웠을 때 이 차 잘 나가는 것 같아 라고 말이 나오는 순간 이 차는 마력이 높지 않아도 마력이 높은 차가 되는 거죠. <laughs> 아, 근데 실제로 또 잘 나가긴 합니다. 이 스포츠 모드에서는 잘 나가긴 하지만 원래부터 잘 나갔다는 점. 오, 바로 컴포트 모드로 바꾸니까 그 그르르 이게 조금 조용해졌어요. 오, 옆에 진짜 에이엠지가 있네. <laughs> 진짜 에이엠지는 저런 소리 나요, 여러분. <laughs> 그거인 것 같아요. 어머니가 오랜 시간 손수 끓여서 만드신 사골국과 그냥 일반 레토르트 파우치에서 파는 그 뭐 삼 분 요리 그런 사골국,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똑같은 사골이고 똑같은 뭐 amg 사운드긴 하지만 오랜 시간 끓여서 만든 맛이 아니고 그냥 좀 이렇게 딱 그냥 포인트만 딱 짚은 그런 사운드라서 개인적으로 감성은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근데 도로에서 씨엘에이를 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씨엘에스는 진짜 많거든요. 씨엘에스는 거의 뭐 심심찮게 볼 수 있는데 그건 또 이제 가격대가 억 단위고 그러다 보니까 무리를 해서 살 수 있는 그라운드가 아닌 거죠. 근데 씨엘에스와 정말 비슷하게 생긴 게 바로 이 씨엘에이인데 가격은 반가격이에요. 육천만 원. 그럼 뭔가 혹하는 거죠. 그래서 저도 이거 리뷰 준비하면서 사실 뭐 별로 생각이 없었던 차인데 어, 막 리스 금액이랑 막 <laughs> 렌트 금액 조회를 해보니까 어? 좀 타볼까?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었어요. 왜냐하면은 그런 리스 프로그램이랑 아니면은 렌트 프로그램이 정말 잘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나처럼 별 생각이 없는 사람도 좀 뭔가 혹할 수 있겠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근데 이 cla 이오공과 플랫폼을 완전히 공유하는 차가 있어요. 바로 A클래스, A클래스 이십 말고 이오공인가? A클래스 이오공은 가격대가 오천만 원부터 시작이란 말이에요. 근데 powertrain을 이 씨엘에이와 공유를 하다 보니까 그 두 개도 굉장히 많이 비교를 하는 그런 선택지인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겉모습은 큰 차이가 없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쿠페냐 쿠페가 아니냐의 기준인 것 같아요. 근데 그 라인을 위해서 육백만 원을 더 쓸 것인가, 그 차이가 좀 큰 거죠. 아, 쿠페가 뭐라고? 저는 솔직히 쿠페 왜 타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자리가 좁고 물론 예쁘긴 예뻐요. 저도 눈이 있기 때문에 예쁜 거는 알고 있지만 너무 비효율적이지 않나 싶어요. 그냥 좀 모셔놔야 되는 그런 느낌이라서. 실제로 제가 뒤에도 타봤는데 제 덩치까지만 해도 못하진 않아요. 탈만 하기는 한데 편하지가 않다는 점. 이 차 뒷자리 타고 한 시간 이상 어딜 간다? 좀 별로 안 가고 싶다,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어, 만약에 성인 남성이시면 더 좁겠죠, 뒷자리가. 그리고 기본적인 편의 장비가 없어요. 그냥 <laughs> 에어 벤트도 없고 armrest도 없고 열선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열은 진짜 그냥, 그냥 모양? <laughs> 그냥 있다 정도인 것 같고, 사실은 뭐 이 인용으로 타는 거죠. 시트 조금만 젖혀도 이게 B pillar 뒤쪽으로 시트가 가버리기 때문에 이거는 뒷자리를 생각해서 만든 차가 아닌 거예요, 딱 봐도. 그래서 제가 이 씨엘에스 이오공을 어떤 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실까 생각을 해봤는데, 딱 그냥 스몰 럭셔리 있잖아요. 차는 작으면서 성능은 알찬 차, 그런 차들이 사실 별로 없어요. 작으면은 좀 편의장비 부족하고 힘 부족하고 그런 차들이 대다수니까. 근데 이 차는 작으면서 뭐 주차 스트레스도 전혀 없고 뭐 기계 주차 다 들어가고 그러면서 또 성능은 진짜 기가 막히니까, 그래서 스몰 럭셔리를 찾으시는 분들은 또 이런 씨엘에스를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긴 해요. 씨엘에스? 씨엘에이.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이 씨엘에이가 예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지엘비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러니까 굳이 그 오, 오, 육천만 원으로 이 차를 굳이 엔트리급을, 수입 엔트리급을 굳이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, 또 국산차에서 느낄 수 없는 이런 수입차만의 감성들이 있고, 또 이제 삼각별이잖아요. 삼각별은 뭐 이렇고 저렇고 필요가 없고 그냥 이 엠블럼 하나로 끝나는 차기 때문에, 그래서 또 어떻게 보면은 또 살만한 것 같기도 하고, 또 이게 차가 작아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유턴이 가능해서 이런 것도 좋더라고요. 차가 크고 또 스티어링 휠 기어비가 넓으면은 한 번에 유턴이 안 되는 차들이 간혹가다 있어요. 그러면 이제 한 번 뒤로 갔다가 가야 돼서 귀찮잖아요. 근데 이런 것들은 스티어링 휠 기어비도 적당하고 또 차 자체도 폭이 이 길이가 짧기 때문에 한 번에 유턴이 가능해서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핸들 무게감도 너무 막 날아가지도 않고. 아, 아무튼 저는 목적지에 다 와갑니다. <laughs> 오늘 리뷰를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요. <laughs> 저는 지금 출근길을 찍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아마 퇴근을 하시고 있으시겠죠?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조심히 집 들어가시고 저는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! 안녕!